안녕하세요. 옥여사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옹진군 자월면 자월도리 큰말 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한 급매로 나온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월도는 인천항 여객터미널과 대부도 방아머리 선착장 두 곳에서 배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인천항에서 출발할 경우 자월도까지 약 35km 거리로 배로 약 50분 정도 소요되고요. 대부도 방아머리 선착장에서 출발할 경우 자월도까지는 약 10km 떨어져 있고 배로 약 30분 정도 걸립니다. 두 선착장 모두 자월도로의 접근이 용이해서 방문객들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이 아름다운 섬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월도는 서해의 아름다운 섬으로 맑은 바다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어우러진 유명한 관광지인데요. 붉은 달의 섬이라는 별칭을 가진 자월도는 맑은 밤하늘과 별빛이 함께 어우러지는 풍경으로 매력적인 곳입니다. 자월도의 면적은 약 7.12제곱킬로미터고요. 현재 약 700여 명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섬은 장골해수욕장, 국사봉, 목섬 등 유명 관광 명소가 있고요. 갯벌 체험, 해루질, 트레킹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이 가능합니다. 자월도는 관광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섬으로 인천시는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개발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관광객을 더욱 많이 유치하고 지역 일자리를 창출하는 방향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어 자월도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 보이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바로 이 자월도 큰말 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선착장에서 도보로 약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데요. 선착장에서 매물까지 둘레길이 잘 조성돼 있어 도보로도 자연경관을 즐기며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매물 주변에는 초등학교, 농협, 하나로마트, 면사무소 등 마을의 주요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뛰어나고요. 주민들의 일상적인 생활이 편리합니다. 또한 자월소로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매물 앞쪽으로 위치한 필지에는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오늘 매물은 바로 뒷필지로 위치가 매우 뛰어납니다. 이곳에 건물을 조금 높게 지으면 아름다운 바다 전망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체류형 쉼터나 전원주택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좋은 장소로 보입니다. 매물은 포장된 구거도로와 도로에 접해 있어 진입이 용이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약 398평, 지목은 답인데요. 현재 경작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도로면보다 토지가 약간 낮은 부분이 있어 매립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매물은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조용한 섬에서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이나 주말 농장용 토지를 찾는 분들에게 이상적인데요. 특히 매도자의 사정으로 급매로 나왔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저렴한 금액에 좋은 위치의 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도 볼게요. 자월도 섬 모양이고요. 매물 위치입니다. 선착장에서 매물까지 해안도로를 따라 도보로 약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가는 길에 장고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매물 위치고요. 양옆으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매물 바로 앞으로 큰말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농협, 하나로마트, 치안센터, 초등학교, 면사무소, 보건소, 우체국, 성당 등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토지 내용 볼게요. 지목 답, 면적 1316제곱미터 약 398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매물 대지 모양이고 양옆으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정리된 내용과 매각금액은 확인해 보시고요. 조용한 바닷가에서 낭만적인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요. 향후 자월도의 관광지 개발이 이루어지면 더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 매물의 가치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한 자월도의 매물은 접근성, 생활 편의성, 그리고 향후 개발 가능성을 모두 갖춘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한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이상 옥여사였습니다.